저 감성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멀리 캐스팅을 해도 안 간다 물이. 야, 지금쯤 한두 마리 잡아야 되는데 물이 반대로 간다. <laughs> 와, 이거 줄이 약하니까 바람에 엄청 날리네. 야, 이거 피곤한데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아, 근데 이 자리 내려갖고 못 잡으면 안 되는데.
유명 포인트인데.
<laughs> 아, 그러게. 아무리 시간이 짧아도 한두 마리 잡아야 되는데. 잡아라, 잡아. 와, 잡아. 왜 이래 많노?
이거 뭔 숭어떼가 이렇게 많대요?
겨울에는 원래 이래 많다. 숭어떼가 먼저 입성을 하고, 그 다음 감성이가 입성을 하고.
좋은 징조네요, 그럼.
아, 이제 시즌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거지 뭐. 아, 물이 거꾸로 가. <laughs> 와, 큰일 났네, 이거. 와, 이거 어떻게 되나. 이 바다가 이렇게 변수가 많은데, 물 떼고 뭐고 뭐 제대로 와도 반대로 가는데 뭐 어찌 되겠노 이거.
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 뿐.
그래, 이게 그날 그날 상황이 이렇게 틀려도 거기에 그냥 적응하는 기라, 낚시라는 게. 근데 이런 경우가 바다에 나오면 허다하다. 썰물인데 썰물로 올라가 보고 뭐 일단 뭐 되는 대로 한번 해봐야지 뭐. 야, 이거야 완전 썰물로 가네. 신기해.
이야, 이럴 수가 있네. 들어오라는 감성이 안 들어오고 숭어만 들어오네. 아, 새물 내물에는 얘가 별로 안 좋네, 자리가. 상황이 반대라도 적응하자. 바다는 진짜 알 수 없다. 낚시 이거는 이론으로 설명 안 된다, 이거는. 여기도 수십 번을 내가 내린 자리라고. 근데 이렇게 상황이 틀린데, 이거 뭐 바다가 타는 거라 절대로 이거 뭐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. 저 우리 배 오는데 철수할까? 야,
해보셔요, 끝까지.
그래, 그럼 하루 종일 하자, 가마. <laughs> 와, 이거 줄이 약하니까 바람에 엄청 날리네. 야, 이거 이 가는 줄로 한번 낚아보고 싶은데. 왔다. 왔다. <laughs> 야, 그래도 물이 안 맞아도 감성이는 여기는 오네. 야, 피아노 소리 봐라. 야, 사이즈 그래 나쁘지 않다. 오, 와, 사이즈 괜찮다. 오, 와, 이거 도시 비싸야 되겠다. <laughs> 야, 그래도 이런 딱 조건에도 말아 낚는다, 이거. 일단 절로 갈게. 일단 이거 좀 살려놓자. 오, 사이즈 괜찮다. 초등에 이 정도 사이즈면 좋은 거다.
이거 덜물 상황인데 지금 썰물 가거든. 그러니까 바다는 알 수가 없다. 물이 지금 반대로 가는데도 이놈은 이거는 내가 잘해서 잡은 게 아니고 지가 그냥 물어준 거다. 물때도 안 맞는데 이거 내가 볼 때 이건 쇠고기가 아니고 붙박이 같아.
박이.
꼬리도 좀 짧고 또 이런 초등에 이거 막 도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드물거든.
오, 체구가 너무 좋은데?
최고도 좋고 원줄이 floating 2호고 목줄이 1.7이거든. 보통 지금 요 시기에는 초등에는 40초 중반이 거의 주종인데 이거는 막 체구도 좋고 고기가 살이 막 어마어마하다. 피아노 소리가 찡 난다. 아, 일단 빨리 해볼게. 일단 잘려놓고.